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제 소망은 제가 행복해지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참 막연하고 뜬구름 잡는 소망이죠. 본격적인 행복 논하기에 앞서 댓글에 간혹 돈 많이 벌고 싶으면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말을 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돈이 목표였으면 수백만 원 써가면서 워홀을 올 게 아니라 그냥 직장에 잘 붙어있으면서 재테크를 공부했겠죠? 아니면 해외 취업을 고려하든지 아니면 적어도 여기서 팁잡이라도 구했겠죠. 그래서 정중하게 요청드리는데 그런 조언은 슈퍼챗으로 주시면 제가 이해하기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저는 완결된 행복이란 없다고 생각해요. 좋은 직업을 갖고 가족을 꾸리고 원하는 게 무엇이든지 그걸 성취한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얼마 동안은 즐겁겠지만 사람은 기본적으로 욕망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를 살게 하는 무언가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철학적인 얘기도 아니고 사실 과학적인 얘기인데요. 제가 일자무식이지만 진화심리학을 참 좋아하는데 아주 간단히 얘기하면 생존이라는 인류의 최대 미션 아래 행복이라는 자극이 발달했다는 것입니다. 이거에 관해서 더 깊게 얘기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을 추천드리면서 다시 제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실용적인 목표나 꿈이 없었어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든지 어떤 직업을 갖고 싶다든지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다만 하고 싶은 건 참 많았어요. 호기심이 많아서 그냥 뭘 배우고 싶었고 왜 세상은 이렇고 왜 인간은 이럴까 이런 몽상을 하면서 시간을 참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어코 없는 형편의 예술 분야로 진입을 했죠. 그럼 예술가가 되고 싶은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예술가란 무엇인가요? 라고 다시 질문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만약 그걸로 돈을 벌고 싶냐는 의미라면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주면 마다하진 않겠지만요. 20대에 저는 무엇보다도 돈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저는 21살부터 혼자 살았는데요. 먹고 자고 싸고 공부하고 말 그대로 1인 가구의 가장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좋은 시대에 태어나서 토끼 같은 제 자신을 먹여 살릴 수는 있었지만 언제나 돈에 쫓겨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행복이고 나발이고 그냥 집에서 쫓겨나지 않는 거, 그게 제 최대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캐나다에 있는 게 스스로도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직장에 뿌리박고 돈 차곡차곡 모으면서 그렇게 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사람 마음 참 간사하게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이제 다른 걸 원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뭘 원하는지는 모르는, 그걸 찾는 게 제 채널의 존재 이유이자 제 인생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어쩌면 그게 인생의 본질일지도 모르겠고요. 가능하다면 올해 2026년에 그걸 찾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올해는 걱정도 많이 되고 기대도 많이 되는 해입니다. 4월쯤에 캐나다를 떠나 아마 멕시코에 잠시 머물다가 한국에 돌아가게 될 텐데요. 캐나다 올 때보다 마음이 더 웅장해요, 지금. 캐나다에 와서는 제가 해야 될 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었잖아요. 일단 집을 구하고 이력서를 쓰고 잡을 구하고 그리고 돈을 벌면서 생활해보는 거. 이게 착착착착 정해져 있고 그게 진행됐는데 제가 다시 한국에 돌아간다는 거는 그냥 망망대해에 떠내려간 그런 기분이 들어요. 한국에 집도 없어서 어느 도시에 머물지 그것부터 고민을 해야 되고요. 일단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내 나이에 알바를 구할 수 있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비슷한 직업을 다시 구해야 되나. 하지만 그렇게 되면 나는 또다시 한국을 떠나게 되지 않을까. 참 올해 진짜 스펙타클할 것 같아요. 이 여정에서 제가 또 어떤 선택을 할지, 아니면 혹시 새로운 걸 발견하게 되진 않을지, 죽도 밥도 안 돼서 그냥 울면서 자소서를 쓰고 있을지 정말 모르겠어요. 내 인생 모르겠어요. 와, 근데 이제 자소서도 GPT한테 초안 맡기면 더 빨리빨리 쓰겠네요. 진짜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밤새가면서 막 쓰고 울면서 쓰고 그랬는데 세상이 진짜 많이 바뀌고 있어요. 무튼 고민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올해는 좀 더 가벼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